날마다 성경읽기 사도행전 3장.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걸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곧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종 예수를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그를 넘겨주고 빌라도가 놓아주기를 결의한 것을 너희가 그 앞에서 거부하였으니 너희가 거룩하고 의로운 일을 거부하고 도리어 살인한 사람을 놓아주기를 구하여 생명의 주를 죽였도다. 그러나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그를 살리셨으니 우리가 이 일의 증인이라. 그 이름을 믿음으로 그 이름이 너희가 보고 아는 이 사람을 성하게 하였나니 예수로 말미암아 난 믿음이 너희 모든 사람 앞에서 이같이 완전히 낫게 하였느니라. 형제들아, 너희가 알지 못하여서 그리하였으며 너희 관리들도 그리한 줄 아노라. 그러나 하나님이 모든 선지자의 입을 통하여 자기의 그리스도께서 고난 받으실 일을 미리 알게 하신 것을 이와 같이 이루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또 주께서 너희를 위하여 예정하신 그리스도 곧 예수를 보내시리니 하나님이 영원 전부터 거룩한 선지자들의 입을 통하여 말씀하신 바 만물을 회복하실 때까지는 하늘이 마땅히 그를 받아두리라. 모세가 말하되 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너희 형제 가운데서 나 같은 선지자 하나를 세울 것이니 너희가 무엇이든지 그의 모든 말을 들을 것이라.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또한 사무엘 때부터 이어 말한 모든 선지자도 이 때를 가리켜 말하였느니라.
너희는 선지자들의 자손이요 또 하나님이 너희 조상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의 자손이라. 아브라함에게 이르시기를 땅 위의 모든 족속이 너의 씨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셨으니 하나님이 그 종을 세워 복 주시려고 너희에게 먼저 보내사 너희로 하여금 돌이켜 각각 그 악함을 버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베드로는 나면서부터 다리를 쓰지 못하는 사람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친 후에 몰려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회개하고 돌이켜 그리스도를 믿으면 죄 사함을 받는다고 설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세가 예언한 바로 그 선지자이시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을 주시라고 하신 약속을 이루신 아브라함의 씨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셔서 생명의 주를 삼으셨으며 오직 이분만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받도록 하셨다고 선포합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거역하고 듣지 아니하는 자는 멸망을 당할 것이라고 구약 성경의 말씀을 인용하여 경고한 구절은 어디입니까? 23절입니다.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였고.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행전 3장을 읽었습니다. 베드로의 설교를 들으며 우리 안에 예수가 누구인지 분명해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께서 준비하신 메시아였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의 구원이 확정되었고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보혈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머릿속에만 남아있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삶 속에서도 예수 보혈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구원의 감격과 감사가 우리를 사로잡게 하시고 우리를 힘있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모든 선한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 이름 때문에 살아갑니다. 주의 이름이 우리로 인하여 영화롭게 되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